인사이드 아웃 2 사주 j 도잉 챌린지 오늘은 데이 나인인데요지난 시간에는 헤드쿼터가 산산조각 나고 있는 장면 만나봤죠? 이장면에대해서 이어서 살펴볼게요. 1단계 먼저 자막 없이 음성만 들어볼게요. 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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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0 0 0 0 0 0 s Didn't you hear? Permits just came through. Permits. 3단계 이제 문장의 의미와 구조를 살펴볼게요. You hear? Permits just came through. Permits? Didn't you hear? p e r m i t just came through. 아직 못 들었어? 허가 떨어졌어. 여기에서 come through. 이 구동사는 정말 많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여기에서는 승인되다의 의미로 사용이 됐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약속을 이행하다 기대에 부응하다의 뜻으로도 자주 사용된다고 해요. 4단계, 이번에는 끊어 읽기와 강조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끊어 읽기입니다. Didn't you hear? 이 부분은 짧기 때문에 한 호흡에 쭉 읽어주셔도 좋아요. Permit just came through. 이 경우에는 시간부사인 just 앞뒤로 끊어주면 그 의미가 명확해집니다. Didn't you hear? Permit just came through. 이제 강조하게 알아볼게요. Didn't you hear? 여기에서는 hear 이 부분 강조하고요. Permit just came through. 여기에서는 주어인 p e r m i t 를 강조해서 읽어 줍니다. Didn't you hear? Permit just came through. 5단계 이제 진짜 성우처럼 연기해 볼게요. 먼저 성우의 목소리로 들어 보겠습니다. Didn't you hear? Permits just came through. Permits. Didn't you hear? Permits just came through. Permits. 이제 제 목소리입니다. Didn't you hear? Permit just came through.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원어민 발음만 구간 반복하면서 쉐도잉 훈련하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해당 부분만 별도로 편집해서 쇼츠로 올려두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문장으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